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11호 제12면입니다. 의정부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지원센터 발달장애인 평생교육 학습과정 운영을 위한 전문강사 양성과정 이수자 수료식 성료. 의정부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지원센터 센터장 이경재에서는 2021년 11월 9일 발달장애인 대상 평생교육 전문강사 양성과정의 수료식을 진행하였다. 성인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전문강사 양성을 통해 의사소통 지원, 자기표현, 사회성 발달 등 실질적인 교육 서비스 제공과 함께 의정부시 발달장애인 기관 및 단체의 강사 지원 등 허브 역할을 수행하기 위하여 진행되었다. 센터에서는 2021년 9월부터 현재까지 성인 발달장애인의 평생교육을 위하여 난타, 캘리그라피, 취미활동, 사진촬영, 칠보공예, AI 로봇 활용 전문 강사 양성과정 등 5개 분야의 전문 강사 32명을 양성하였으며 11월부터 의정부시 발달장애인 기관 및 단체의 강사 지원을 실시한다. 수료증을 수여한 재단법인 의정부시 평생학습원 송원찬 원장은 의정부시 성인 발달장애인을 위한 전문성 있는 평생교육 지원과 활동 제공에는 센터의 역할뿐만 아니라 강사들의 역할 또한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질 높은 교육 서비스 제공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당부하였다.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 장애인 수능 수험생 행복콜택시 우선배차 서비스 실시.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임해명 /www.cgol.or.kr 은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2021-11-18을 치르는 장애인 수험생을 위하여 행복콜택시 우선 배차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밝혔다. 행복콜택시 우선 배차 서비스의 이용 가능 대상은 기존 의정부시 이동지원센터 행복콜에 등록된 관내 거주 수험생 고객, 장애의 정도가 심한 장애인 중보행상장애가 있는 사람으로 사전 예약은 11월 15일부터 11월 17일까지 사흘간 이동지원 콜센터 전화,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826-2515로 할 수 있으며 사전 예약을 미처 하지 못한 수험생의 경우에도 시험 당일 6시부터 이용 신청 시 우선 배차를 실시할 예정이다. 또한 대학 수학능력시험 당일 시험장 입실과 시험 종료 후 귀가까지 신청 가능하다. 등록된 수험생의 이동 편의를 위하여 행복콜택시 우선 배차 서비스에 대한 안내 문자를 발송하고 관내 장애인 유관단체에 관련 사항을 안내하는 등 적극 홍보를 할 예정이다. 임해명 이사장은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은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한 적극행정 추진을 공단의 핵심 가치로 사회적 약자 및 소외계층을 위하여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 공공재를 활용하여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다고 하였으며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당일 하루는 장애인 수험생들을 위하여 행복콜 이용자분들의 많은 응원과 양해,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하였다. 용인시 복지시설 및 단체의 삼성전자 차량 8대 후원. 용인시가 9일 삼성전자 DS부문이 후원한 차량 8대를 관내 사회복지시설 및 단체에 전달했다. 앞서 삼성전자 DS부문 임직원들은 1억 1천여만 원의 복지기금을 마련, 복지시설에 차량을 지원해 달라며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 경기사랑의 열매에 기부했다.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공모를 통해 4. 예담공동체, 기흥직업지원센터, 용인시 중장기 청소년쉼터, 4. 반딧불이 등 8개 사회복지시설 및 단체를 선정, 이날 차량, 레이을 각 한 대씩 전달했다.
이날 용인시청에서 열린 전달식에는 백군기 용인시장을 비롯해 백성용 삼성전자 DS부문 용인사회공헌센터 부센터장, 이순선 경기사랑의 열매 회장 등이 참석했다. 백성용 부센터장은 복지시설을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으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이순선 회장은 어려운 이웃을 위한 임직원들의 마음들이 사회를 밝히는 등불이 되고 있다면서 많은 분들에게 용기와 희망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백군기 시장은 매년 큰 나눔으로 용인시의 복지 증진에 기여하고 있는 삼성전자 DS부문에 감사하다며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따뜻한 복지 도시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다. 용인시 수지구보건소 힙합을 활용한 기억력 증진 프로그램 진행. 수지구보건소 치매안심센터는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을 위한 시니어 기억력 증진 프로그램 두뇌 깨움 랩 교실을 운영하고 있다고 8일 밝혔다. 센터가 지난 9월 7일부터 시작해 오는 30일까지 진행하는 프로그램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르신들의 신체활동 감소와 대면 교류 제한에 따른 인지기능 저하와 우울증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마련했다. 프로그램에는 8명의 어르신들이 참여해 힙합 전문 프로듀서와 함께 힙합 역사 배우기부터 예명 만들기, 그룹 결성하기, 랩으로 자기소개하기, 칭찬 랩 배틀하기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 센터 관계자는 힙합이라는 새로운 소재로 함께하니 어르신들의 반응이 아주 좋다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삶의 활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운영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이천시 증포동 새마을 증포동 남녀협의회 저소득사회 초년생 운전면허증 취득 지원 마우 체결. 이천시 증포동 행정복지센터는 저소득 사회 초년생들의 경제적 자립 지원을 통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11월 10일 증포동 행정복지센터 대회의실에서 증포동과 새마을 증포동 남녀협의회 회장 표동근, 이명희, 이천자동차운전전문학원 대표 전상준, 간 저소득 사회초년생 운전면허증 취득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협약의 배경은 사회의 첫 발을 시작하는 저소득층 사회 초년생들이 경제적 자립 지원을 위해서는 운전면허증 취득이 무엇보다 필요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새마을 증포동 남녀협의회의 예산 지원과 이천자동차운전전문학원의 적극적 후원으로 체결하게 되었다. 이를 통해 저소득 사회 초년생들이 다양한 직종에 대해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됨은 물론 기동성이 확보되어 취업뿐 아니라 생활안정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운전면허증 취득 지원 사업은 증포동 내에 거주하는 저소득 고3 학생들에게 70만 원의 운전면허 취득 비용을 1회에 한해 지원한다. 올해는 우선 10명이 혜택을 받고 사업평가를 통해 향후 더욱 확대 지원할 계획이다. 새마을 증포동 남녀협의 표동근, 이명희 회장은 잠재력 많은 증포동 사회 초년생들이 지역사회의 건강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첫걸음 지원하게 되어 기쁘다며 소감을 전했고, 이 사업에 함께 동참해준 부발읍 소재의 이천자동차운전전문학원 전상준 대표는 사회 초년생들이 열심히 노력하여 운전면허를 취득함에 따라 성취감을 경험하고 더 나아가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이재학 증포동장은 이번 협약으로 미래의 주역인 학생들의 역량 강화는 물론 학생들의 경제적 부담 완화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며 코로나19로 어려운 가운데도 증포동 학생들을 위해 함께 협력해주신 새마을 증포동 남녀협의회와 운전학원에도 깊은 감사를 드린다고 말했다.
이천시 보조금 24 서비스 활용 집중 홍보. 이천시는 행정기관 방문 없이 맞춤형 혜택을 확인할 수 있는 보조금 24 서비스 활용 홍보에 나선다고 밝혔다. 보조금 24는 정부, 지자체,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각종 혜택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맞춤 안내 서비스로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을 기관별 홈페이지를 방문하고 않고 정부 24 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다. 그동안 각종 수혜 서비스의 존재를 알지 못하거나 서비스 지원 대상 적격 여부를 확인하기 어려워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빈번했다. 이에 행정안전부는 보다 많은 국민이 공공서비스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보조금 24 서비스를 마련해 지난 4월부터 시행 운영 중이다. 이천시는 정부에서 시행하는 수많은 사업을 시민이 모두 알기란 쉽지 않다며 보조금 24 서비스를 통해 행정복지 사각지대 없는 이천시 조성에 힘써 시민들이 신청이 가능한 정부 혜택을 모두 받을 수 있도록 홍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